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세계 랭킹 1등 트레이더 최선생 인사드리겠습니다 현재 시간 같은 경우에 6월 27일 금요일 11시 36분 33초 34초 이렇게 좀 지나가고 있고요 오늘 보시 코인은 봉크되어 있고 일단 봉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추세선 보이시죠? 이 추세선 따라서 여러 번의 저항 테스트를 거친 다음에 이 저항선을 돌파하면서 상승 채널이 형성이 됐죠. 자, 그 다음에는 여러 번 지지 테스트를 하면서 여기서 이제 헤드 앤 숄더 이 무빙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 지지선이 깨지게 되면서 하락 채널에 본격적으로 접어들기 시작했는데 지금 홀딩하고 계신 분들 그리고 오랫동안 이 물려 계신 분들은 본크뿐만 아니라 알트코인 자체에 신뢰가 굉장히 많이 하락해서 이게 희망이 있는 건지 아니면은 계속 들고 가다가 출혈만 더 심해지는 건 아닌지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던데 지금 상황은 이전과 다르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세력들 지갑 현황을 살펴봤을 때 보유 물량이 계속해서 늘면서 매집하는 형태를 띄고 있어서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건데요 제가 자신 있게 이렇게 말씀해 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저는 그 모든 증거를 다될수 있기 때문이에요. 다른 유튜버들 뭐 세력 얘기하고 락업해제니 뭐니 다 거짓말만 치면서 실질적으로 증거 보여준 적한 번이라도 있나요 없죠 근데 저는 거짓말 치고 말로만 하는 애들이랑은 차원이 다릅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시면 이게 저희 같은 상위 1% 트레이더들이 전문적으로 이용하는 사이트인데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이용하는 인트라넷 있잖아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쭉 내려서 이 밑에 보시면은 여기 봉크 주소라고 되어 있죠 이게 바로 세력들 지갑 주소예요 누가 실시간으로 얼마만큼 매 매수하고 매도하고 있는지 전부 다 살펴볼 수 있죠. 영상 시작할 때 보셨듯이 제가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한달 만에 1,500%의 수익률을 거두고 랭킹 1등까지 할수 있었던 이유는 단순히 차트만 잘 봐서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남들이 모르는 정보를 한 발짝 빠르게 입수해서 그걸 매매에 적용시켰기 때문에 가능했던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오르는 이유가 이런 식으로 시세를 움직이는 주체들이 어떻게 움직일지 아무것도 모르고 차트만 보고 그저 감으로 매매를 하니. 돈을 이룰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기서 좀더 깊이 들어가서 살펴보면 이 지갑 주소는 하나하나 전부 클릭이 가능하고 이 안에 들어가서 보면 세력들이 걸어놓은 예약매수가 예약매도가 이걸 전부 볼수 있는데 이 현황만 알게 돼도 언제 매수해야 되고 매도는 또 언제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알 수가 있겠죠 근데 이건 너무 개인정보고 영상으로 공개하면 이후에 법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 보기 편하게 아예 따로 기재를 해놨는데요 자 여기 한번 보시면 상위 세력들의 예약매수가예약매도가는 제가 전부 정리해서 적어놨고 이제까지 매수하고 매도했던 내용들을 토대로 앞으로의 자금인원 계획까지 상세하게 적어놨는데요 이 ppt 자료 얻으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상단에 나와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하루에서 이틀 이내로 제가 전부 전송해드리고 있고 따로 금전 요구를 하거나 어디 가입해야 된다 이딴 개소리 일절 없이 깔끔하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료 받고 여러분들 도움 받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한번씩 꼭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크로 돌아와서 여러분들 이 세력들 지갑 현황까지 살펴보니까 코인판에서 정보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달으셨을 것 같은데 제 영상 접하시고 보시는 분들 그리고 앞으로도 시청하실 분들은 이러한 정보력을 바탕으로 여러분들 매매에 적용을 해 본다면 이제는 수익 볼 일밖에 남아 있지 않았겠죠. 근데 이런 뭐 좋은 정보들 다 알겠어 알겠는데 나는 마이너스가 너무 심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상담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어디서 물량을 줄이고 또 어디서 매수를 진행해서 여러분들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지 제가 하나 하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식과 코인으로 망하는 사람들은요 물렸다고 그냥 가만히 포기하고 놔두는 사람들이 100% 망합니다. 아니 물렸으면 방법을 찾고 어떻게든 그 방법대로 하면서 내 돈을 지킬 생각을 해야지 몇 달이고 몇 년이고 그냥 기다리실 거 아니잖아요 코인은 주식과 다르게 실체가 없기 때문에 내일 당장 상패 당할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물리신 그 평단가가 다시는 오지 않을 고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세계 랭킹 1등까지 찍어본 사람은 도대체 어떻게 대응하고 또 수익은 어떤 식으로 내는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즘 장이 좋지 않다 보니까 대부분 물려 계셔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어떻게 하면 이 복구할 수 있을지 여쭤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제가 오늘은 어디서도 풀지 않았던 이 꿀통에 대해서 좀 풀어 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거래소. 그러니까 업비트, 비썸 바이낸스, 비트겟, 바이비트까지. 그러니까 국내외 여러 가지 거래소들이 있죠. 근데 왜 비썸 업비트 이렇게 국내 거래소에 상장만 하면 이런 식으로 상장 첫날만 바짝 오르고 그대로 떨어질까요? 답은 바로 여기에 있는데요. 코인이 상장하는 루트는 이렇게 비상장 거래소 즉 덱스 거래소에 먼저 등재가 되고 여기서부터 가격이 오르기 시작한 다음에 비트겟이나 바이낸스 같은 대형 해외 거래소에 상장된 이후 그 다음 마지막에 업비트나 비썸에 상장이 됩니다. 즉 오를 만큼 전부 다 오르고 최고점에 상장이 된다는 얘기죠. 그럼 해외 코쟁의 투자자들은 업비트나 비섬에 상장하면 이게 마지막 코제니까 국내 거래소 상장과 동시에 팔아치우고 그 물량을 우리 국내 기미들이 그대로 받아 먹어버리면서 설거지를 당하고 이게 무한루트로 반복이 된다는 라 건데요. 결론은 초창기 때 잡아야지 그래야지 몇십배 몇백배 이렇게 큰 수익이 가능하지 남들 다 알고 이미 오를 대로 한창 오른 코인은 결국에 나중에 매수해봤자 세력들에게 여러분들 돈 기부하는 꼴 밖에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분들이 좋아하는 시바이노 페페 이런 코인들 유튜버들이 뭐라고 그래요? 20배 간다, 30배 간다, 100배 간다 이렇게 얘기해서 그거 기대하고 매수하시는데 사실 현실적으로 힘들어요. 왜냐 이미 시바이노 페페 같은 메이저 민코인으로 대박 난 사람들은요 이렇게 상장 전에 미리 잡아서 말도 안 되는 낮은 평단을 잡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큰 돈을 벌수 있었던 거지. 지금 시총도 높아질 만큼 높아졌고 개미들이 드글드글한 이 매물대를 모두 뚫고 몇백 배, 몇십배 오른다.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죠. 자 그렇다고. 하면 제2의 시바인 후 테페 도지 가치 상장되기 전 원석은 어떻게 찾으면 될까요? 이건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 트위터 탐방을 통해서 어떤 기술이 개발이 되고 있는지 커뮤니티는 얼마나 형성이 됐는지 이걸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두 번째로는 이 고래들의 지갑 움직임 파악. 그러니까 최근에 누가 얼마만큼 매수하고 매도하고 어느 정도 물량을 지속적으로 유지했는지 이걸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하루에도 수백 수천 개씩 쏟아지는 코인들 틈에서 사실 이런 걸 찾는 거는 엄청난 노가다가 필요합니다. 아마 직장을 다니시거나 생업이 있으신 분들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텐데요. 자 그래서 이번에 제가 새롭게 시작한 이 최선생 민코인 정보방에서 이러한 옥석 가리기 과정을 전부 다 거친 다음에 급등할 만한 코인들을 고르고 골라서 추천한 뒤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어요. 제가 많은 분들은 못 받고 구독하시는 분들을 한정으로 딱 200분만 초대해서 운영해 보려고 하는데요. 자 하는 방법 모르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그러니까 A부터 Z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고 당연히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없이 순수 구독자와의 소통으로 만들어진 창구니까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입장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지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매일 진행하는 이 구독자 이벤트 이번에 결과 안내 좀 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요즘 같은 이러한 하락장에서는 가만히 들고 이렇게 홀딩하는 건 위험 요소가 너무 크기 때문에 차라리 하락분 이후에 나오는 이 되돌림 반등을 노리는 게 가장 안전하고 단기간에 수익 내기 좋은 방법이긴 해요 지금 보시면 17일 날이 스트라티스 같은 경우에는 총 12%로 익절로 마무리했는데 신청 안 하신 분들 따로 비용 드는 거 없이 이렇게 충전해 놓은 단체 문자 뿌릴 때 제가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주말 공휴일 제외하고 매일 오전에 급등 코인 추천 나가고 있으니까 신청해 주시면 되겠고 일단 매수했던 이 근거에 대해서 좀 제가 말씀을 드려 볼게요 이건 스트라티스 일봉이고 여기 이 고점 보이시죠 만약 이때 이 상단 최고점에서 세력들이 한 번에 물량을 털 작전이었으면 그 다음 나올 캔들이 이렇게 하나로 쭉 빠지는 뭐죠 이게 장학형 음봉 캔들이 나왔어야 했는데 그게 아니라 며칠 동안 걸쳐서 뺀 다음에 그 이후 계속해서 단기반등을 주면서 내리고 있기 때문에 이건 세력들이 아직 이 물량을 계속해서 쥐고 있고 에 포지션을 좀 길게 잡고 꾸준히 물량을 털어내고 있는 중이라 그래서 하락 채널에서도 이렇게 지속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었던 거죠. 지금 차트 모양 자체가 추세선 따라서 정확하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런 건 계속해서 발라먹기 딱 좋은 차트예요. 그리고 지금은 상승장도 아니고 횡보장도 아닌 바로 하락장이기 때문에 시장 상황에 따라서 우리도 방망이 짧게 잡고 이렇게 단기 단타로 대응해야 진짜 불장 왔을 때 살아남을 수가 있겠죠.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보시는 여러분 모두, 이번에 안전하게 매매하셔서 모두가 다 부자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